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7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의 기도를 모아 이정화 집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입니다. 오늘도 주님 나를 불러주시니 은혜입니다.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 계시니 가장 큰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숨쉬기조차 힘든 시간시간들을 함께 하시며 이제 이 시간 날개 아래 요람 속에 저희를 위로하시는 주님, 날마다 주시는 생명수로 승리케 하시는 주님과 오늘도 호흡하며 살았습니다. 그래도 부족하고 미흡하고 때때로 하나님을 등지며 세상과 손잡는 나약함을 회개합니다. 돌아서 또 회개하는 수많은 회개의 반복에도 주님 여전히 나를 보고 계시고 여전히 나의 손을 잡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이 주님 세우시는 몸된 교회로 내가 먼저 되게 하시고 내가 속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내가 속한 교회로 섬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스러운 현실과 미래에 대한 불안함을 내려놓고 내 안에 주님을 찾게 하시고 뿔뿔이 흩어진 우리의 마음을 한데 모아 진정한 믿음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당신의 모습으로 만드셨다는 말씀처럼 세상 속에서 만들어진 얼굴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본래의 형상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복음이 알알이 우리 마음에 심어져 모두의 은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시는 축복이 우리 모두의 축복이 되게 하시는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하라. 아멘. 신의 한 수를 경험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절대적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고 이제 그 리더십은 젊은 여호수아에게 맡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으로의 험난한 여정을 앞두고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켰으며 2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민족을 광야에서 40년간 이끌었던 아직도 유대인들에게는 최고의 지도자로 인정받고 추앙받는 절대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런 모세에게도 틈만 나면 불평하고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했던 이스라엘 민족들 앞에 서 있는 여호수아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여호수아가 얼마나 두려워하며 걱정하였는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하라라며 수차례 격려하십니다. 그렇게 여호수아를 격려하신 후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첫 번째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 명령을 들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첫 명령을 백성의 관리들에게 전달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명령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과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 여호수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달하기 전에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요단의 동편에 자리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사흘 안에 가나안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말은 즉 요단강을 도하 건너겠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우기였기 때문에 요단강은 장정이 아니고서는 쉽게 건널 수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200만 명이나 되는 대인원이 적을 목전에 두고 몸을 잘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강을 건넌다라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는 것이었습니다. 지도자 여호수아의 첫 번째 순종은 이런 말도 안 되는 바보 같은 명령을 이스라엘 전체에 내리는 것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 땅에서, 직장에서, 모임에서, 가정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때로는 이런 바보 같아 보이는 하나님의 뜻을 두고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분명 얕보일 텐데, 분명 손해볼 텐데, 분명 승진하지 못하게 될 텐데, 분명 실패할 텐데 하는 생각에 비이성적이다, 논리에 맞지 않다, 말이 되지 않는다 하며 차마 순종하지 못하고 고민하거나 때로는 듣지 못한 척 지나쳐 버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 바보 같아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고 이스라엘의 이목에도 불구하고 당당히 하나님의 명령을 선포합니다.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전쟁을 잘 모른다, 젊어서 그런지 너무 무모하다, 중압감에 못 이겨서 실성했나 보다, 여호수아는 자격이 못 된다, 새로운 지도자를 뽑자라며 여호수아를 공격할 수도 있었지만 그에게 중요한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이 결코 요단강을 넘어오지 못할 거라 여겨 가나안 지역의 남쪽과 북쪽을 연합하여 막고 있던 가나안 민족들에게 일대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눈앞에서 요단을 가르고 당당히 걸어 들어오는 이스라엘을 본 여리고는 전의를 상실하고 성으로 피하였으며, 여리고 함락에 당황한 가나안의 남북 연합군들은 각계 격파를 당하여 단 1년이 조금 넘는 시간 안에 가나안 정복의 큰 그림을 완성하는 거짓말 같은 승리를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어떠한 순종을 명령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바둑에서 당장에는 악수처럼 정말 잘못된 수인 것처럼 보였던 그 수가 회를 거듭할수록 절묘하게 작용하여서 승리의 한 수가 되는 것을 신의 한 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일견 바보 같아 보이는 한 수를 두게 하시는 분께 상황에도 불구하고 시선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바보가 되어 순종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순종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우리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신의 한 수를 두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해되지 못하지만, 납득할 수 없지만, 너무도 뻔히 그거에 대한 반대와 핍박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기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경험하였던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상황을 뛰어넘고 생각을 뛰어넘고 경험을 뛰어넘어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신의 한 수를 경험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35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십자가 군병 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주어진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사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질타와 비난의 대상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엎드려 온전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능력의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긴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이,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더욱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향한 그 사랑과 주님을 향한 그 예배의 깊이가 더욱더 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 가운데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시옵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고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사 여전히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인도하심의 역사가 비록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고 상황이 여의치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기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길 원하는 이곳에 있는 모든 약수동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